안녕하세요, 바양디입니다. 오늘은 추석을 맞아 산책 VLOG를 찍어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제가 살고 있는 아파트의 산책로를 걷고 있는데요. 굉장히 환경이 너무 좋습니다. 아, 근데 제 마음이 걸리는 게 좀 있네요. 여기가 쓰레기통이 아닌데 이렇게 사람들이 쓰레기를 많이 버려놓거든요. 아, 아, 너무 화나. 어떡해. 내가 치워야겠어. 변신! 출동! 여기는 쓰레기통이 아니란 말이야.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으, 아직도 이런 개념 없는 시민들이 많다니 정말 화나는군. 도대체 왜 도시락을 먹고 여기다 버리는 거야? 아, 다 주웠으니 이제 쓰레기를 버리러 가보자. 분리수거하러 가보자고. 플라스틱은 플라스틱에, 종이는 종이에, 페트병은 페트병에, 캔은 캔에. 이렇게 간편한 분리수거를 왜 안 하는 거야? 모두들 정신 차리고 똑바로 봐. 나머지는 다 비닐이니 여기다 버리면 되겠어. 임무 완료!
지금 너무 좋은 일 한다.
아이고, 혹시 인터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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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하신가요? 혹시 줍깅 아세요?
응?
줍 이렇게 걸어다니면서 쓰레기 줍는 게, 네.
줍기? 아, 줍기 하는 거. 아,
요즘 그 쓰레기 많잖아요. 사람들이 많이 버리는 거.
예.
그래서 저희가 주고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이,
이런.
아, 좋은 일이지.
아,
이렇게 한 사람들이 얼마나 있어. 너무너무 잘한 거지.
네, 고맙습니다.
그래, 수고해.
안녕히 가세요. 칭찬을 받았습니다. 절로 기분이 좋아지는군요. 그러면 또 열심히 주워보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해서 오늘 약 다섯 시간 동안 줍깅을 해봤는데요. 와, 느낀 점은 정말 저희가 살아가는 실생활 속에서도 쓰레기들이 정말 많다와 정말 힘들다, 이 두 가지였습니다. 정말 점점 더 병들어가는 이 지구에서 저희가 노력해야 할 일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도 줍깅에 참여하세요. 그럼 바이.